아, 이천이십 년 새 표를 에, 청교도 신앙을 본받아 세상을 변화시키자로 정하였습니다. 왜 청교도 신앙을 본받아야 하겠습니까? 아, 금년이 바로 미국, 영국의 청교도들이 미국에 도착한 지 사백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아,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그들은 이 개월이 넘게 먼 항해를 정말 죽음을 무릅쓰고, 어, 이 미국까지 온 거죠. 아, 척박한 땅, 황무지 같은, 예, 정말 암담한 그런 상황 가운데서 그들에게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예, 고난과 시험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신앙으로, 믿음으로, 어, 이렇게 위대한, 아, 미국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아, 청교도 신앙을, 아, 정말 귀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바로 이렇게 짧은 시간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쓰시는, 에, 세계 최강의 나라가 만들어진 것은 결코 우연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청교도들의 그 신앙이 이 미국의 건국이 되어지는데 모든 과정 가운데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그래서 천칠백칠십육 년 이 독립선언문에 보면 이 창조주는 몇 개의 양도할 수 없는 권리를 부여했으며 그 권리 중에는 생명과 자유와 행복의 추구가 있다. 창조주 하나님이 인간에게 생명과 자유와 이 행복을 추구하려는 이 권리를 주셨다. 이건 놀라운 선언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아, 이 나라를 세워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한 거예요. 이 크리스찬의 국가로 이렇게 세워지는 것을 선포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신앙을 보시고 이 나라를 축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은 참으로 가슴 아프게 이 청교도 신앙이 변질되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점점 타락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 무신론과 인본주의적 사상에 점점 세속화되어져 가고 있는 이 미국의 현실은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이 반기독교적인 이 사회로 전락되어서 급기야는 동성 결혼이 합법화되어지는 이런 끔찍한 일이 생겨졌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다시금 이 청교도들의 신앙의 유산을 본받아서 이 미국 사회가 다시 큰 부흥이 일어나기를 소원하며 이렇게 표현을 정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시대적 책임을 느끼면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 제이의 청교도 신앙을 가진 그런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닷물에 담겨진 삼 퍼센트가 바로 그 바닷물에 담겨진 삼 퍼센트의 소금이 이 썩는 것을 방지하는 것처럼 바로 우리는 부족하지만은 이 청교도 신앙으로 무장된다면 이 미국의 영적 대부흥을 일으키는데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청교도 신앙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또 말씀을 통해서 아, 우리가 청교도들의 무슨 신앙을 본받아야 될 것이냐 하는 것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셔서 여러분 모두가 제이의 청교도들로 세워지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청교도 신앙의 첫째는 이 청교도들은 예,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과 하나님의 절대적 구원의 은혜를 믿었어요. 그 첫째가 하나님은 주인 되신 권한으로 우리를 선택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 보면 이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도 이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이 정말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열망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그는 차라리 자신이 저주를 받아 예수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그랬어요. 그만큼 이스라엘이 구원받기를 원했는데 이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이 유대인들은 잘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이방 사람들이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 바울은 퀘스천이 생겨지지 않았겠어요? 예. 그래서 기도하는 가운데 아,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구나, 그 답을 얻게 됐는데 오늘 본문 육 절로 팔 절 보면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폐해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칭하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이 바울은 해답을 얻은 것이 뭐냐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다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육신의 혈통으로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태어났지만 어떤 사람은 구원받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버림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예로 이제 이스마엘과 이삭을 들고 있는 거죠. 아브라함의 두 자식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자녀로 선택했어요? 이삭을 선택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에게 약속으로 준 씨는 이삭이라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이삭의 예, 쌍둥이 두 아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에서하고 야곱이에요. 자, 둘 가운데 누가 선택을 받았어요? 야곱이지요. 그런데 보면은 이 십 절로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잉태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에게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하신 것 같은, 뭐냐면 이 아직 어머니 배에서 어 이제 태어나지도 않은 이 에서와 야곱을 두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리브가에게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바로 야곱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어? 야곱을 선택한 것은 선을 행해서 택함을 어, 받은 것도 아니고 악을 행하기 때문에 바로 이 에서가 버림을 받은 것이 아니고, 인간적으로 볼 땐 사실 뭐 에서가 남성적이고 더 매력적인 면도 없지 않아 있죠. 그런데 어쨌든 하나님이 이렇게 야곱을 선택했다는 사실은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권한으로 선택함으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우리가 잘나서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예. 하나님이 선택을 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구 장 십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에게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우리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택에 은혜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해 주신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예? 이 하나님의 주권은 단지 인간의 구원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요, 제한 없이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권한과 능력을 가지신 그 하나님의 주권, 그 하나님의 통치 아래 모든 만물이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의 손에 모든 것이 다 달려 있는 거예요. 예? 자연계, 모든 열방, 왕들, 인생의 생사화복, 심지어는 마귀까지도 주님의 통치 아래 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삼 편 팔 절로 십일 절 말씀 보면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계 모든 거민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저가 말씀하심에 이루었으며 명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열방의 도모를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케 하신도다. 여호와의 도모는 영영이 서고 그 심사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러분, 청교도들은 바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은 거예요. 그분께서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주관하고 계신다. 자, 그러면 누가 진정 복받은 사람이에요? 오늘 이 시편 삼십삼 편 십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여호와로 자기 하나님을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빼심받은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사람은 복된 인생이 되는 거예요. 왜? 주님의 손에 붙들려 살게 됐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주관하시고 그분께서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능력의 손에 붙들려 사는 나라, 붙들려 산 백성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청교도들은 이런 이상적인 나라를 꿈꿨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주권자로 섬기는 나라가 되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들의 마음 가운데 주권자 되신 하나님에 대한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 바로 그분을 섬기며 사는 그런 나라를 세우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이 청교도들은 바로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을 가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을 가진 것은 무엇으로 알 수 있느냐? 이들이 이 개월이 넘게 정말 항해 끝에 자, 미국에 도착했습니다. 예? 이 신대륙에 도착했어요. 얼마나 정착하면서 할 일이 많았겠어요. 근데 그들이 제일 먼저 한 것은 바로 예배당을 세우는 거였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이 청교도들이 처음부터 고난 가운데서도 철저히 예배 중심으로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섬겼기 때문에 이 나라가 복을 받게 됐다. 그러나 미국은 지금 어때요? 회개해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이 변질되어 가고 있는 거죠. 가장 그 분기점이 어디였냐면은 천구백육십삼 년 케네디 대통령 때, 예? 자유, 이 신앙의 자유라고 하는 이 미명 아래 공립학교에서 그동안에 계속 기도해오고 수업을 시작했어요. 성경 공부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 미국은 다 이민자들이 와서 어? 함께 더불어 사는 나라인데 모든 종교들을 다 이렇게 받아들여야지 어떻게 기독교만 이렇게 할 수 있느냐. 그래가지고 공립학교에서 기도와 성경 공부하는 걸 다 폐지시켜버렸어요. 그때부터 미국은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무섭게 타락하기 시작했어요. 예? 여러분, 청교도 신앙이 회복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 예배 중심의 신앙이에요. 응? 그래서 두 번째는 우리를 선택하시고 구원하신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적인 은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은, 자, 육신적인 이스라엘이 다 구원받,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고, 구원은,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는 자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거. 이스라엘이 육신적으로는 자, 이, 어, 이 아브라함의 그런 육신적 혈통이지만 그냥 저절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저절로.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전적인 하나님의 선택에 달려있다. 믿습니까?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로 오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그래서 사람이 먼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셨는데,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이 우주가 창조되기도 전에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해 주셨다. 예? 선택해 주셨다. 예정해 놓으셨다. 자, 정말 놀라운 겁니다. 예? 바울은 이 은혜를 확실히 깨닫고 그는 정말 그렇게 엄청나게 복음을 전하면서 주의 사역을 하면서도, 아, 이것이 내가 내 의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예요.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여러분, 구원의 은혜, 쓰임받는 은혜, 헌신할 수 있는 은혜, 모든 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어. 이 청교도들은 바로 이 은혜를 알았던 겁니다. 하, 우리가 이렇게 신대륙 미국에 온 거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쓰시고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만을 섬기는 이런 나라를 세우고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셨다. 이런 하나님께 부름받은 것에 대한 감격, 이 은혜가 그들에게 있었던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어떤 사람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불신자 가운데. 아니, 너무 불공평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어? 왜 구원을 하지 않고, 왜 선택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왜 선택하지 않습니까? 왜 우리는 구원을 못 받습니까? 그런 질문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답하는 거예요. 로마서 오늘 구 장 십사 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뭐예요? 하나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분의 손에 달렸다는 거예요. 모든 것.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구 장 오늘 이십 절 이십삼 절 보면 바울은 토기장이의 비유를 통해서 설명하는 겁니다. 이 사람아, 네가 뉘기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드는 권이 없느냐? 영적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만드실 권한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구원받은 우리는 감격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내가 무슨 잘한 것도 하나도 없는데, 잘난 것도 없는데, 선한 것도 없는데 하나님은 그냥 나를 선택해 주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청교도들은 이 하나님의 이 구원의 주권, 전적인 은혜를 확실히 믿었기 때문에 모든 삶 가운데 그분께서 역사하실 걸 믿었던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주님의 주인 되신 권세를 의지하며 살게 된 거죠. 예? 아브라함은, 아브라함 링컨은 남북전쟁하는 가운데 극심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제 남북전쟁에서 지면은 완전히 나라는 두 동강이 납니다. 남북으로. 예? 이런 가운데 천팔백육십삼 년 삼월 삼십일 국가 금식 기도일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회개하면서 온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을 때 하나님께서 그 능력의 손으로 나라를 하나 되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너무 놀랍죠? 예. 그 국가 기도의 날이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National Day of Prayer, 국가 기도의 날은 이제 정식적으로 매월, 아, 매월이 아니고 오월달 첫째 주 목요일마다 국가 기도의 날이 열려지게 됐습니다. 저도 이천십오 년 오월 칠일 워싱턴 디씨 국가 기도의 날, 거기 기도하는 자리에 한인 목사로서 최초로 거기서 기도하게 됐는데요. 구십 개국의 생중계 방송이 되고 사만 삼천 군데에 미국에서 국가기도의 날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미국이 참 이렇게 기도하는 나라가 됐다는 게 축복이에요, 사실은. 예. 그게 청교도들에 의해서 이 나라가 기도하는, 하나님을 찾는 그런 나라로 세워진 거예요. 예. 어떻게 이런 신앙이 청교도들을 변화시키셨나요? 예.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위기가 찾아오고 극심한 어려움이 있어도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청교도들이 이 개월의 그 먼 항해 가운데 백이 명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이제 매사추세츠 플리머스 지역에 도착했는데 엄청나게 추운 겨울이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누가 와서 뭐 반겨주는 사람 있습니까? 뭐 어디 어 거쳐도 막막한 거죠. 그러면서 그 다음에 봄을 맞이했을 때는 사십일 명이 남습니다. 추위에 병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으로 죽었어요. 이렇게 신앙을 찾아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신앙생활을 하고자 하는 사람, 예? 병에 걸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어려운 일들도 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들은 절대로 이런 가운데 불평하지 않았다는 거죠. 예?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원망 불평하지 않고 믿음을 지켰을 때 어느 날 인디안들이 찾아온 겁니다. 그 인디안들 가운데 영어 하는 사람이 있었다. 아, 이 사람들이 이제 이곳에 무슨 씨를 심어야 되며 농사하는 법을 가르쳐줬고 그 다음에 그의 추수를 하게 된, 얼마나 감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드린 것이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사람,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시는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은 시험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금년 한 해도 우리에게 많은 여러 가지 영적인 공격과 육신적인 시험과 어려움도 있겠지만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는 그 사람, 그분의 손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고 확신한 사람, 흔들림 없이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아는 사람은 철저히 인간으로서 자신의 책임을 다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서 자칫 오해하면, 아, 뭐 하나님이 다 해주실 텐데 뭐 하고 아무것도 우리는 뭐 안 해도 되겠다, 그렇게 오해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했던 사도 바울 보세요. 자신의 전생애를 복음 전하는데 다 투자했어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보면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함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했던 사도 바울이야말로 더 주의 일에 헌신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 보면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여러분, 그때 주님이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이 달려 있는데요, 우리가 더 열심히 충성하고 더 열심히 일할 때 하나님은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 가운데 은혜를 더해 주시는 겁니다. 그게 창세기 일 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 창조하셨어요. 예? 자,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그랬습니다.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자, 못 사는 나라들 한번 가만히 보세요. 우상숭배하는 나라들 보세요. 그 자연을 그냥 그대로 신격화합니다. 해와 달과 별, 나무, 산, 돌, 할 것 없이 그냥 그대로 그냥 신격화해서 우상을 섬겨요. 그런 나라들은 성경을 모르니까 정복하고 다스릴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청교도들은 이 문화명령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황무지 같은 이 미국을 개척해 나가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 미국을 이끌고 가는 힘이 무엇인지 압니까? 바로 이 창의성, 열심, 도전 정신이에요. 그러니까 이 미국은 모든 게 다 열려져 있는 나라가 미국입니다. 누구든지 얼마든지 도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다 열어놓고 있어요. 이게 성경 아니겠? 창의력과 노력은 바로 짧은 시간에 세계 최대 강대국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냥 옛날 문명만, 옛날 어떤 유산만 계속해서 고집하고, 그리고 그냥 아무것도, 에? 모든 자연은 사랑해야 되지만은 그냥 그대로 놔두고 지냈던 나라들 보세요. 다 거지요. 예. 그러나 이 미국이 짧은 시간에 이렇게 최강대국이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청교도들이 정말 열심히 일한 겁니다. 예. 그때 하나님의 역사는, 예. 하나님께서 청교도 신앙으로 다시 한번 우리 성도님들을 무장시켜 주신다면 우리 자녀들 세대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 세대에서 이 세상에, 이 미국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새해를 기대하면서 하나님, 이 미국이 타락해져 가고 있는데 왜 우리 한인교회들을 세우게 하시고 왜 우리 은혜교회에 이렇게 뜨거운 은혜를 주십니까? 청교도 신앙으로 회복돼서 바로 이 미국이 다시 한번 세계 선교를 감당할 수 있는 나라로 세워지는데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